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5일 6시 기준 금일 가상자산 시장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장의 온도를 대변하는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는 25점으로 익스트림 피어 단계에 진입해 있습니다. 이는 투자 심리가 극도로 위축된 상태를 반영하지만 역설적으로 잠재적인 저점 매수의 기회를 시사하기도 합니다. 높은 변동성에 대비하여 철저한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도지코인, 페페 등 주요 코인들이 일제히 단기 상승 흐름을 보이며 견고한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1억 3천만 원대 지지선을 성공적으로 방어하며 추가 상승 여력을 확보하고 있어 시장 전반의 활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시경제 측면에서는 FOMC 의사록에서 정책 입안자들이 금리 동결을 고려하고 있다는 평가가 시장의 하방 압력을 완화하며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 가격 간의 높은 연관성과 AI 기술에 대한 경제학계의 지속적인 관심은 장기적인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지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시장은 극도의 공포 속에 있지만 주요 코인들의 기술적 상승 흐름과 완화적인 통화정책 기조가 맞물려 반등의 기회를 모색하는 국면으로 판단됩니다. 물론 이는 기술적 분석에 기반한 시나리오일 뿐 시장 대응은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거래량 22, 에이다 브리핑입니다. 최근 카르다노는 2일 전 한 달간의 하락 흐름을 되돌리는 거의 두 자릿수에 가까운 반등을 연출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비트코인 중심 장세에서 알트코인으로의 자금 회전과 카르다노 자체의 기술적 개선에 기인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자금 회전은 에이다의 현재 가격을 579원까지 상승시켰으며 24시간 동안 2.66%의 변동률을 기록하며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형성했고, 시장의 안정적인 거래량 흐름은 급격한 변동보다는 기술적 지표에 따른 점진적인 가격 조정을 예고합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에이다는 현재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핵심 지지선은 487원, 1차 저항선은 589원입니다. 현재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며 매물 소화 과정의 필요성을 시사하고 RSI 및 스토캐스틱 지표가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는 위험 구간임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에이다가 589원 저항선을 돌파하며 상승할 경우 다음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으나 과매수 구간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하거나 저항선 돌파에 실패하면 487원 지지선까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거래량 19위 그로스톨코인 브리핑입니다. 현재 그로스톨코인은 228원로 24시간 변동률 마이너스 3.39%를 기록 중이며 최근 시장에서 250.34원의 가격대가 언급되는 등 지속적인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확실한 하락 우위로 분석되는 시장 기조 속에서 나타나고 있으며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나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1차 지지선은 197원, 1차 저항선은 296원입니다. 197원 이탈 시 하방 압력이 커질 수 있으며 296원 돌파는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시사하나 RSI 45.5는 중립적 위치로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요구됩니다.
거래량 18위 스토리 브리핑입니다. 현재 스토리의 실시간 가격은 3,111원이며 24시간 동안 1.93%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가상자산과 웹 3.0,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현재 시장의 하락 추세 속에서 나타나는 반등 시도로 해석됩니다. 비록 스토리에 대한 직접적인 호재성 뉴스는 부재하지만 전반적인 알트코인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는 간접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만 특정 알트코인의 경우 잠금 해제로 인한 희석 위험도 언급되고 있어 시장 전반의 변동성을 주시해야 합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는 단계이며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며 매수 심리가 회복되었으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회 가능성이 높습니다. 1차 지지선은 1831원, 1차 저항선은 3087원입니다. 상승 시 3087원을 성공적으로 돌파할 경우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확보하여 다음 저항선인 3200원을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과매수 구간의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가격이 하락하여 1831원 지지선을 이탈할 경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위험이 있으며 다음 지지선인 1700원까지 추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17위 시바이누 브리핑입니다. 최근 시바이누는 연초부터 시가총액 25위권에 진입하며 상승세를 보였으며 장기 지지 구간으로의 회귀가 감지되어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도지코인의 상징이었던 시바견 카보스의 사망 소식은 밈코인 시장에 일시적인 감성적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2026년 시바이누 구매 전략 등 미래 전망에 대한 분석 기사들도 활발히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진입 및 지지선 회귀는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 투자 심리를 형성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높은 거래량은 현재 추세에 대한 시장의 강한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밈코인 특성상 외부 요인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 카보스의 사망과 같은 이벤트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현재 시장은 높은 변동성과 함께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되며 실시간 업비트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현재 가격은 0.01원이며 24시간 동안 12.93%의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시장은 강력한 상승 추세로 판단되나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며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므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할 수 있는 위험 구간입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핵심 지지 라인은 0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 라인 또한 0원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현재의 강력한 매수세가 지속되며 0.01원 이상의 가격대를 유지할 경우 추가적인 단기 슈팅이 가능하나 기술적 분석상 저항선이 0원으로 제시된 점은 이 구간에서의 가격 흐름에 대한 신중한 접근을 요구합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과매수 지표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경우 현재 가격인 0.01원 아래로 조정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며 핵심 지지 라인인 0원까지의 하락 압력에 대비해야 합니다.
거래량 16위 포켓네트워크 브리핑입니다. 최근 포켓네트워크는 상장 후 타 알트코인들과 유사하게 0.016달러까지 가격이 하락하며 높은 변동성을 보였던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 포켓네트워크는 19원의 가격으로 24시간 동안 10.86% 상승하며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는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습니다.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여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임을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핵심 지지 라인은 16원이며 1차 저항 라인은 20원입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며 RSI 52.1은 중립적인 수준으로 추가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승 시에는 20원 저항선을 거래량 동반 돌파하는 경우 단기적인 슈팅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며 반대로 16원 핵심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 하락 추세가 강화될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거래량 15위 토시 브리핑입니다. 토시는 최근 고래 투자자의 축적, 규제된 거래소의 채택, 그리고 실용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19.70% 상승한 0.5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가격 상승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안정세 속에서 밈코인으로서의 시작을 넘어선 유틸리티 기대감과 주요 투자자들의 긍정적 심리가 결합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토시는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거래량 급증으로 변동성이 확대된 가운데 1차 지지선은 0원, 1차 저항선은 1원입니다. 상승 시 1원 저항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며 하락 시 0원 지지선까지의 조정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서 일목균형 표상 매물 소화 과정과 RSI 59.5의 중립적 모멘텀이 중요 변수로 작용합니다. 거래량 14위 스택스 브리핑입니다. 최근 스택스는 비트코인 기반 DeFi 확장성, cross-chain 유동성, 개발자 인센티브에 중점을 둔 codebase 발전과 강력한 BTC staking 생태계 구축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스택스의 실시간 업비트 가격은 534원으로 24시간 동안 21.92% 상승하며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스택스의 비트코인 생태계 내 입지 강화와 DeFi 및 staking 수요 증가에 대한 시장의 기대를 반영하며 거래량 급증이 이러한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의 연동성 강화는 스택스의 장기적 가치평가에 긍정적인 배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스택스는 현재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으나 RSI와 stochastic 지표는 과매수 구간을 나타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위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1차 지지선은 460원, 저항선은 462원입니다. 상승 시 462원 저항선을 돌파하면 추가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으나 460원 지지선 이탈 시 단기 조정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래량 13위 두들즈 브리핑입니다. 두들즈는 현재 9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동안 8.67% 상승했지만 시장 뉴스 흐름은 특정 프로젝트 호재보다는 가격 변동성과 커뮤니티 내 관심 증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상승 중 단기 조정 국면으로 판단되며 안정적인 거래량에도 불구하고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기술적으로 핵심 1차 지지선은 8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선은 10원로 RSI 46.2 위 중립적 지표와 함께 저항선 돌파 시 강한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으나 지지선 이탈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래량 12위 수이 브리핑입니다. 최근 수이 코인은 lockup 해제와 함께 투자자의 자산 통제권 강화 및 자동 보상 시스템에 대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가격 전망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lockup 해제는 유동성 증대와 잠재적 매도 압력을 수반할 수 있으나 투자자 신뢰 구축 요인으로 작용하며 시장의 전반적인 매수 심리 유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현재 시장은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으며 거래량 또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활성화되었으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는 과매수 구간을 나타내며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의 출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현재 수이코인의 1차 핵심 지지선은 2377원이며 기존 1차 저항선인 2405원은 현재 가격 2475원 기준 이미 돌파된 상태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현재 가격대 2475원 이상에서의 매수세가 지속될 경우 2500원대 후반까지의 저항 구간 돌파 여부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결정할 것입니다. 반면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과매수 해소와 함께 2405원 지지선이 재차 붕괴될 경우 핵심 지지선인 2377원에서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며 이마저 무너질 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래량 11위 버추얼프로토콜 브리핑입니다. 최근 버추얼 프로토콜은 전일 대비 20% 급등하며 시가총액 302억 원 내 24시간 등락률 1위를 기록하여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강한 매수세 유입과 높은 시장 관심으로 해석되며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여 시세 변동성 확대와 방향성 결정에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며 1차 지지선은 875원, 1차 저항선은 1230원이며 RSI 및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을 가리켜 단기 차익 실현 가능성이 존재하고 1230원 돌파 시 약 2000원대까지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나 실패 시 875원까지의 조정도 고려해야 합니다. 거래량 12. 멎지펭귄 브리핑입니다. 최근 멎지펭귄은 신년 밈코인 강세장 속에서 100만 달러 이상의 자금 유입을 기록하며 시장의 주요 관심사로 부상했습니다. 이러한 자금 유입은 강력한 매수 압력을 형성하여 현재 18원의 가격과 9.04%에 달하는 24시간 변동률을 견인했으며 활발한 온라인 언급량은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과 잠재적인 가격 변동성 확대를 시사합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현재 시장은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으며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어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1차 핵심 지지선은 17원이며 과거 저항선이었던 해당 가격대가 현재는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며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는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는 위험 구간입니다. 상승 시 돌파해야 할 1차 저항선은 20원이며 이 가격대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 상승 탄력이 결정될 것입니다.
만약 20원 저항선을 성공적으로 돌파한다면 22원까지의 추가적인 상승 시나리오를 기대할 수 있으나 핵심 지지선인 17원이 이탈될 경우 15원까지의 하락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거래량 9위 오피셜트럼프 브리핑입니다. 오피셜 트럼프는 현재 7,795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24시간 동안 2.36%인 180원 상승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는 오피셜트럼프 코인의 전망 및 분석 관련 기사가 지속적으로 발행되고 있으며 이는 밈코인으로서의 시장 관심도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관심과 밈코인으로서의 특성은 시세 변동성을 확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 시도 국면에 있습니다. 언론에서 언급된 양날의 검 표현처럼 방향성 결정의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으며 특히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단기 슈팅 가능성과 함께 급락 위험도 상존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오피셜 트럼프의 핵심 지지선은 6,879원이며 1차 저항선은 7,897원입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고 RSI 58.2는 중립적인 상태로 추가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7,897원 저항선 돌파 시 8,000원 이상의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나 돌파 실패 시 6,879원 지지선 테스트가 예상되며 해당 지지선 이탈은 추가 하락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8위 테더 브리핑입니다. 최근 테더는 주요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시장 내 견고한 입지를 유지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등 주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0.00%의 가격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테더의 폭풍 매수가 언급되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 증가가 포착되고 있으며 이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유동성 흐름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테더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본질적으로 가격 변동성이 없으며 현재 가격인 1,447원은 원화 대비 달러 가치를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테더에 대한 매수세 증가는 시장 참여자들이 변동성이 큰 자산에서 잠시 벗어나거나 혹은 향후 재투자를 위한 유동성 확보 차원에서 안정적인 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글로벌 지정학적 긴장 및 연준의 양적 완화 재개 가능성 등 거시경제적 요인은 달러의 잠재적 약세와 위험자산 선호도 변화를 야기할 수 있으며 이는 스테이블 코인 수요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현재 시장은 확실한 하락 우위로 판단되나 이는 테더 자체의 가치 변동보다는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또는 원, 달러 환율 변동성에 기인합니다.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단기적으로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주요 보조지표가 침체권을 나타내며 기술적 반등이 임박한 저평가 구간이라는 분석은 원, 달러 환율의 회복세 또는 스테이블 코인 수요 증가 시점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1차 지지선은 1435원이며 이 가격대가 유지될 경우 테더의 안정적인 가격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시장 유동성 증가 또는 원, 달러 환율 상승 압력과 함께 1차 저항선인 1,506원 돌파 여부가 핵심 관건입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지지선 1,435원이 하향 이탈될 수 있으나 테더의 스테이블 코인 특성을 고려할 때 이는 일시적인 시장 디스카운트 발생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거래량 7위, 봉크 브리핑입니다. 봉크는 최근 탈중앙화 밈코인 런치패드, 렛츠봉크의 활동 급증으로 인한 수요 증가에 힘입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현재 0.02원을 기록하며 24시간 동안 28.15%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강력한 상승 추세 속에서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하며 시세 변동성이 확대되는 주요 변곡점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는 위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또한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안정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제공된 기술적 분석 데이터에 따르면 핵심 지지 라인은 0원, 1차 저항 라인은 0원으로 명시되었으나 현재 0.02원의 실시간 가격과 큰 괴리가 있어 해당 지표는 실제 매매 전략 수립에 직접적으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유효한 지지 및 저항선을 재설정하기 위한 추가적인 시장 데이터 분석이 선행되어야 하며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현재 상승세는 유의미한 지지선을 형성할 경우 단기 슈팅 가능성을 내포하지만 과매수 해소를 위한 조정에 대비해야 합니다. 거래량 6위, 솔라나 브리핑입니다. 최근 솔라나는 공동 설립자의 토큰 buyback 지향 발언과 2026년 DeFi reboot 준비 소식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일부 지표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상회하는 퍼포먼스를 보인 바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솔라나 생태계의 장기적인 성장과 기술적 진보에 대한 기대를 높이는 반면 최근 33%의 가격 조정은 상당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었음을 시사하며 비트코인 거래량 감소 및 ETF 자금 유출과 같은 거시적인 시장 상황 또한 솔라나의 단기 가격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1차 지지선은 17만 4,558원, 1차 저항선은 19만 5,042원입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적인 차익 실현 압력이 존재하며 일목균형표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상승 시 19만 5,042원 저항선 돌파 여부가 핵심이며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17만 4,558원 지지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 5위, 페페 브리핑입니다. 페페는 최근 24시간 동안 16.65% 상승하며 0.01원을 기록했고 이는 밈코인 전반의 강세와 고래 투자자들의 활발한 관여가 확인된 시기와 일치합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규제 관련 뉴스를 예의주시해야 하며 AI 기반 분석을 통한 최신 데이터 확인의 중요성이 지속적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밈코인의 강세는 시장의 투기 심리 확산을 시사하며 대량 보유자들의 움직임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을 증폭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소 대비 2배 이상 급증한 점은 시장의 높은 관심과 방향성 결정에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했음을 나타냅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페페는 현재 강력한 상승 추세에 있으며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심리가 강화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에 진입하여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회에 따른 가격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며 이는 위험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핵심 지지 라인은 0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 라인은 0원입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0원 저항선 돌파 시 추가적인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나 과매수 상태로 인한 급격한 조정 발생 시 0원 지지선 하향 이탈 가능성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 거래량 4위 도지코인 브리핑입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218원, 24시간 변동률 5.83%를 기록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최근 대규모 고래 매집과 거래량 급증, 도지코인 ETF 출시 기대감이 가격 상승의 주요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앨런 머스크의 지속적인 지지와 더불어 잠재적인 제도권 진입 가능성에 대한 시장의 기대로 해석되며 초기 거래량 급증 이후 현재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도지코인이 장기 상승 채널을 하향 이탈했다는 기술적 분석 또한 존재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현재 시장은 강력한 상승 추세로 판단되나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질 수 있는 위험 구간입니다. 1차 지지선은 215원이며 돌파해야 할 1차 저항 라인은 213원입니다. 거래량 3위 이더리움 브리핑입니다. 최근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횡보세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유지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은 이더리움에 대한 신규 기관 투자 자금 유입 가능성을 높여 긍정적인 장기 전망을 제공하지만 4년간 이더리움을 보유했던 한 익명 고래 주소가 보유 ETH를 BTC로 환전한 사례는 단기적인 매도 압력 발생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454만 9천원으로 24시간 동안 0.57% 상승했으나 기술적 분석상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 시도로 판단되며 1차 지지선은 417만 1,452원, 1차 저항선은 457만 6,548원입니다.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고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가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는 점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는 위험 구간임을 분명히 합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457만 6,548원의 1차 저항선을 돌파하며 추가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으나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417만 1,452원의 핵심 지지라인이 이탈될 경우 추가적인 하락세가 심화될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거래량 2위 비트코인 브리핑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24시간 동안 0.85% 상승하며 1억 3,218만 5천원에 거래되는 가운데 규제 환경 속에서도 2026년 대반등 시나리오가 주목받으며 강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트코인 시즌 지수 및 상위 100개 코인 동향 분석을 통해 비트코인의 시장 주도적 역할이 지속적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로 활용됩니다. 지정학적 긴장과 같은 외부 요인이 비트코인 가격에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분분하며 시장 참여자들은 실시간 뉴스 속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뉴스들은 비트코인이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과 맞물려 잠재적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강세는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며 알트코인 시장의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으나 동시에 비트코인 의존도가 높은 알트코인들의 가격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내포합니다. 외부 충격에 대한 비트코인의 반응은 글로벌 경제 및 정치적 불안정 속에서 디지털 자산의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논쟁을 심화시키지만 동시에 특정 국면에서는 위험 회피 수단으로 기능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기술적 분석 결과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에서 반등을 시도하는 국면으로 판단되며 1억 2622만 8824원이 핵심 지지선, 1억 3294만 9676원이 1차 저항선입니다. 거래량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나 일목균형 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며 RSI 51.1로 중립적 위치에서 추가적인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승 시나리오에서는 1차 저항선인 1억 3294만 9676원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할 경우 다음 저항선인 1억 3500만 원대 돌파를 시도할 것이며 이는 MACD 지표의 골든크로스 전환과 함께 강한 매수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락 시나리오에서는 핵심 지지선인 1억 2622만 8824원이 무너질 경우 하락 추세가 심화될 수 있으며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의 추가적인 가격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지지선과 저항선에서의 가격 움직임과 주요 보조지표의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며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거래량 1위, XRP 브리핑입니다. 최근 XRP는 실시간 3,037원에 거래되며 24시간 변동률 4.01% 상승을 기록하였으며 10억 XRP, 리플, 물량관리 소식, 세크 전 의원 퇴임 분석, 그리고 주요 알트코인 강세 흐름에 힘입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격 움직임은 리플사의 익숙한 수급 관리 전략과 더불어 세크 전 의원의 퇴임 소식이 시장에 긍정적인 심리를 불어넣은 결과로 해석되지만 2달러 돌파에 대한 현실적인 인식이 확산되며 상승세 지속에 대한 의문도 동시에 존재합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현재 시장은 하락 추세 속 반등을 시도하는 국면으로 XRP의 핵심 1차 지지선은 2,600원이며 1차 저항선은 2,985원입니다. 현재 가격 3,037원은 이 저항선을 상회하는 수준이나 일목균형표상 전환선이 기준선 아래에 머물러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한 상황이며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과매수 구간을 가리키고 있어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 있는 위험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만약 현재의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며 추가적인 유의미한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상승 시나리오가 강화될 수 있으나 2,985원 저항선 아래로 재진입하거나 2,600원 지지선 이탈 시에는 하락 추세가 심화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냉철한 판단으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